내 코가 석자인데. 2011년의 일. 침대에 앉으셔서 멍하니 창밖을 내다보시던 시작은 아버님의 모습이 지워지지를 않아 다시금 찾은 요양원에서 여러분들의 할아버님들을 뵙는다. 다들 살았다고 할 수 없는 모습들을 하고 계셨다. 어떤 분은 손을 침대에 묶어 놓으셨는데 가만히 계시지를 않아서란다. 또 어떤 분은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셔서 옆 사람들이 밤에 잠을 못 주무심으로 안정제를 놔드리기도 한다고 한다. 감사하게도 시작은 아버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전해주실 정도로 정신이 좋으시다. 환자복도 깨끗하시다. 그런데도 내 마음은 찡하기만 하다. 젊음은 영원하지 않다. 누구에게나 늙음은 오는 것이고 마지막 가는 길이 쉽지 않음을 이곳에 와서 확실히 알게 된다. 그날 밤 나는 병실에서 뵙던 할아버지들을 떠올리며 이렇게 글을 쓴다. 화목하던 한 가정에 우환이 왔다. 아버지가 병이 든 것이다. 아무래도 돌아가신다는 것에 염두를 둔 식구들은 가족회의를 거치기도 전에 이미 각자가 가진 생각은 한마디로 내 코가 석자인데 이다. 죽음을 앞에 두고 식구들도 결국은 계산을 한다. 안 할 수가 없는 존재임을 알게 된다. 한 사람 한 사람의 입장을 들어보면 그 말이 옳아 보이지 틀리지 않는다.
그럼에도 슬픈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다. 제일 가까운 부부에게도 계산은 있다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병이 들었을 때에도 결혼식 때 들은 혼인서약서의 글은 내 코가 석자인데 라는 말 앞에 다 무산된다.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다 맞는 말이지 틀리지 않는다. 그럼에도 그런 현실이 슬퍼지는 것은 어쩔 수 없다. 혹여라도 부모 자식지간에도 내가 너를 어떻게 길렀는데 라는 말은 꿈속에서라도 하지 말아야 한단다. 그럼 덕보시려고 날 기르셨느냐는 답변이 곧장 온다고 한다. 물론 덕보려고 애지중지한 것은 아니지만 자식의 입에 들어가는 것이 더 좋아. 좋은 것을 보면 남편보다 자식을 더 생각했던 것도 사실이다. 그러나 부모의 죽음을 앞두고 어찌해야 하느냐로 들어가게 되면 자신들의 형편 때문에 선뜻 모실 수 없다는 입장이다. 거기다가 자녀들의 입장에서 보면 배우자의 눈치를 봐야 한다는 것도 크게 한몫을 하는 것 같다. 엄밀히 말하면 자녀 자신들도 한마디로 자신이 없는 것이다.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뭐라 하겠는가. 형편이 그렇다는데 날 모시라는 말도 못하고 내가 빨리 죽어야 할 터인데 오래가면 어떻게 하나. 아마도 식구들도 똑같은 생각을 할 터인데 그렇게 식구들 눈치를 보다 막상 시설에 맡겨주면 자신들의 식구로부터 버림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.
그리고 마나님께도 섭섭함과 함께 배신감을 갖는 것 같다. 아이들 결정에 그대로 따라가는 마나님에게 미운 털이 박힌 것이다. 아, 이래서 평소에 죽음에 대해 생각해보고 평소에 마음을 비워야 하는 것을 배워야 하는구나 하게 된다. 맞다. 이런 문제는 강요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다. 남편이 되어서, 아내가 되어서, 자식이 되어서, 부모가 되어서 이런 말로 상대를 뭐라 할 수가 없는 것이다. 솔직히 내 코에 닥쳐도 그렇게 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? 자신할 사람이 없을 것 같다. 어느 자식 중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해도 그 또한 계속되기는 어렵다. 옛말에도 긴 병에 효자가 없다는 말이 괜히 있겠는가. 남편을 너무하다고, 아내를 너무하다고, 자식을 너무하다고, 부모를 너무하다고 쉽게 말할 일은 아닌 것 같다. 시작은 아버님을 뵈러 요양원에 갈 때마다 다짐하게 되는 것은 평소에 죽음을 준비하자라는 것과 제일 깨끗한 것은 연연하지 말고 관계를 내려놓는 것이라는 생각을 거듭하게 된다. 외로움도 괴로움도 아픔도 그리고 배신감도 내려놓고 다 용서하고 눈을 감는 것이 최선이다 라는 생각 속에 남편과 두런두런 나누던 그 밤, 쓸쓸해진 내 마음을 잡아주는 말씀이 있었으니 주의 은혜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소서. 사무엘하 7장 29절의 말씀이다. 결국 내가 의지하고 의뢰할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, 곧 하나님이심을 고백한다.